어, 저는 한 지역에서 한 이십여 년 이제 돼가는데 저희 교회는 이십오 년 정도 되었습니다.
늘 우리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총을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우리 마음 가운데 되새길 수 있는 귀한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그 사람도 나로 인하여 살리라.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사명을 위해서 충성하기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신 하나님.
정총대 총 사십구 명 출석하여 헌법 제십 장 육십육 조에 의하여 성수가 되므로 제오십이 회 뉴욕노회 정기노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성수 이주익 장로, 분주위원 한기하 김종대 장로.
십. 시찰회 보고 시찰장, 십일. 총회 준비위원회 보고 위원장.
아, 거기에 우리 김정은 목사님이 부총회장으로 계신데 제가 못 들어갑니까 그랬는데도 굳이 와야 된다고 해서 왔습니다.
오늘 이천십오 년도 들어서 가장 좋은 날씨에 우리 뉴욕노회가 열리게 돼서
한수, 시찰서기 이상호, 경영안건 뉴욕 신일교회 박명준 목사의 권순민 전도사 목사고시 추천 청원건.
경영안건으로는 베델 한인장로교회 이성국 목사 기도처 가입 청원건.
그래서 저희들 이제 모여서 여러 가지 그 준비 그 상황들을 서로 점검해 봤는데
차임을 하시고 저하고 한성수 장님 감사했습니다.
해 숙소비 천이백구십팔 불 사십팔 전, 차료 발송 비용 삼백십육 불 팔십칠 전.
금번 뉴욕의 선교 또 무사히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헌당할 수 있게 인도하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의 영광을 드리며,
그 다음에 오렌지들이 올해 열, 처음 열리고 있습니다.
다시 니카라과에 들어가서 계속 어린이 사역과 또 학교 건축 사역 계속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하나 만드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이렇게 뭐 땅이 고르다고 생각했을 경우에 한 이천 평 될 것 같아요.
행사도 잘 하고 또 저희 활동도 많이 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